안녕하세요. 오늘은 이렇게 택배 두 개가 왔는데 이게 한 개가 향수고 이게 포용이거든요. 그러면 그냥 두 개를 동시에 같이 소개시켜드릴게요. 저는 제가 히윰언니한테 택포 10,000원에 구입했고 소개시켜드릴게요. 이게 택배비가 3,000원이니까 제가 이거 총 7,000원에 구입한 거예요. 그러면 일단은 뒤태 먼저 소개시켜드릴게요. 이거는 뒤태고요. 아예 한 번도 안 쓴 새 거예요. 이거를 제가 경매에서 구입했는데 4,000원에 구입했을 거예요. 근데 다 총 얼마에 다 구입했는지 모르겠어서. 푼도 안으로 왔고요. 그 다음에 이거 소개시켜드릴게요. 이거는 인스예요. 일단은 이거 한 세트라고 해야 되나? 장수는 제가 자막으로 적어드릴게요. 그 다음에 이거 제가 택배가 아마 내일 모레 더 올 거예요. 한 개가 이거 요만큼 구입했고, 그 다음에 소개시켜드릴게요. 언니가 떡매랑 동송이랑 인스 중에 고르라고 했는데 전 떡매가 없는 것 같아서 떡매를 골랐어요. 총 금액은 7,400원이네요. 언니한테 고양이랑 강아지 좋아한다고 했는데 뭔가 신경 써서 넣어준 게 느껴졌어요. 아닐 수도 있지만. 그 다음에 이거 택배 볼게요. 이거 택배는 향수예요. 이거를 제가 10,000원 넘게 구입했는데 괜히 산 것 같아요. 냄새가 제 취향이 아니어서 이게 너무 제 취향이 아닌 거예요. 그래서 좀 괜히 산 것 같아요. 이거 조금 30ml인가 그렇거든요. 근데 이게 10,000원 주고 구입했는데 좀 아깝습니다. 냄새가 너무 제 취향이 아니에요. 그럼 이렇게 해서 후기 마치겠습니다. 그러면은.